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상민 장관 탄핵소추안 가결, 헌정사 최초 국무위원 탄핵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상민 장관은 진작 스스로 자진 사퇴를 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이렇게 계속 버티다가 결국에는 탄핵되고 국력 낭비입니다. 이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부모의 마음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부모의 마음. 행정안전부 장관이면은 행정안전 참사에 대비해 가지고 그 당시에 지하철 통과, 그리고 경찰을 통해서 일방통행 확보, 그리고 디제이 경찰 배치, 이런 걸 통해서 철저하게 대비했으면은 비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참사였는데, 그런 부분들을 전혀 대비하지 않아놓고 책임 회피성 발언, 계속해서 남탓, 네, 이러한 부분들을 전개할 때 국민들은 그 사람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윤 대통령은 아무리 내 사람이라 그래도 잘못했을 경우에는 경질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계속 아집정치하고 그리고 권력정치, 힘정치, 누르는 정치하면은 국민들이 다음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비극이 없길 바랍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측근 정치를 하면 안 돼요. 네, 지금 여당과 야당을 끌어안고 이제는 국민의 대통령으로 서가지고 국민 경제를 살리고 기업을 살리고 서민 경제를 보듬어 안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고집정치, 아집정치 하다가 결국에는 윤 정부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주저앉히려고 하지 말고 스스로 위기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네, 이상민 장관 탄핵 소추안이 가결됐고 헌성, 헌정사의 최초 국무위원 탄핵이다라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재적위원 이백구십구 명 중에 이백구십삼 명이 투표에 참여했고요. 찬성이 백칠십구, 네, 백칠십구 표가 나왔고요. 반대가 백구 표가 나왔습니다. 네, 무효가 다섯 표, 네, 그래서 가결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백칠십삼 명이 정의당, 민주당, 기본소득당 에, 탄핵안을 발의했는데 백칠십구 명이 찬성을 해가지고 에, 결국에는 에, 가결됐고요. 에, 이 장관은 직무는 즉시 정지된 그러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창섭 차관이 직무 대리 형식으로 이어받게 되는 그러한 정황이 된 겁니다. 네, 이 탄핵 소추안이 헌정사 최초 국무위원 탄핵이 이루어졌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유가족협의회 이종철 대표는 백오십구 명의 희생자들이 사망한 것에 대해 위헌법이 정말 지켜진 것이냐, 정부가 철저하게 침묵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이제라도 해준 것에 대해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지금도 우리 국민들 힘없고 돈 없고 백 없는 국민들이지만 항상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고, 국민들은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고 눈을 부라리고 에, 이 대통령실과 정부, 국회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